나! 해밤이 일로 와. 뭘 사냥을 하려고 그러고 있어. 조그만 게. 갑자기 카메라 생기니까 앞으로 뛰어! 해밤이 앞으로 뛰어! 진짜 앞에 보이는 거는 다 치고 보는 말갈량이 녀석입니다. 해밤이. <laughs> 야, 하루 사이에 똑한 거 봐. 응? 야, 자꾸 이 까불어, 까, 까불어, 까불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어. <laughs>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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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빵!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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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빵! 귀여워. 해밤이 보고배, 보고배요, 보고배. 아유, 지금 밥 먹고 신나게 또 놀고 있습니다, 우리 해밤이. 얘가 근데 이제 막 까불랑까불랑 난리도 아니에요. 까불랑까불랑, 아이 까불랑, 아이고 까불, 아이고 까불, 아이고 까불, 뭐 하는 거야? 아이고 까불아, 아이고 까불아, 아이고 까불아. <laughs> 카메라에 관심이 많은 해밤입니다. 해밤아. 에휴, 우리 해밤이 착해져라, 착해져라. 어디 오똑한 콧날 좀 보자, 해밤아. 콧대. 아유, 이뻐. 이렇게 청순하세요? 응? 순정 많아, 순정 많아? 야, 이제 몸이 길어진 거 보세요. 이제 제 손바닥을 넘, 넘칩니다. 이거 봐요. 손바닥 안에 다 못 들어와요. 아파. 아이, 진짜. 응. <laughs> 까불어. 까불어. 아이치. <laughs> 뿅 소리 났어. 뿅뿅 인형이야, 뭐야? 응? 뿅뿅 인형. 우리 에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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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난리, 난리, 난리. <laughs> 빨라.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왜 저럴까, 우리 해밤이.
해밤. 해밤아. 일로 엄마한테 와. 아이고, 어디서, 어디서 까불어? 어? 어디서 까불어? 일로 와. 엄마한테 오세요. 해밤이 어디 갔을까? 우리 해밤이 안 보이는데. 우리 해밤이 어디 갔을까? 우리 해밤이 좀 찾아주세요. 해밤이 잃어버렸어요. 우리 해밤이 어디 갔을까? 자기 숨은 줄 알고 지금 엄청 착각하고 있겠지? <laughs> 숨어있다가 괜히 욕먹음. 하지만 우리 해밤이는 꿋꿋합니다. 해밤아, 쫄지마. 응? 도른자는 그런 거에 쫄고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거기 가지 말라고. 아, 진짜 저 왜 저럴까? 지금 샤넬의 아지트에 난입을 해서 난리 생쇼를 하고 있는 해밤입니다. 샤넬은 지금 어처구니 없는 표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 새끼 뭐야? <laughs> 지금 난리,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해밤아, 이렇게 신나? 오늘 방금 전에 응가를 했거든요. 응가하고 지금 기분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 몸이 너무 가볍지? 음, 시키. 아유, 해밤아. 거기 이모 자리라니까. 샤넬, 샤넬 일로와. 아이고, 우리 샤넬 일로와. 화가 났어, 우리 샤넬. 화가 났어. 아이고, 저기서 눕는다고 또. 아마 해밤이 집에 있는 같은 담요라서 여기가 집인 줄 아나 봐요. <laughs> 거기서 잘 거야, 오늘은? 뭘 봐, 이 녀석아. 코 자. 웃기고 있어. 자라, 임마. 대단하다, 푸딩이.
먹고 뭐하지? 먹고양. 먹고. 이 우리 먹고 놀고 있었어 혼자? 응? 어디 어디 갔어 오대오? 어디요? 둥 하는 소리 난다. <laughs> 어디요? 에이구, 자고 있었구만 안에서. 잘 잤어? 보자. 눈곱 보자. 눈곱. 눈곱. 야, 눈 뭐 이렇게 코딱지가. 아유, 애기들아, 애기들아, 애기들아. 먹고야. 먹고. 먹고 아침부터 이렇게 바빠. 응? 먹고야. 바람이 많이 불었나 보니. 쓰레기가 막 여기저기 <laughs> 날아다니네. <laughs> 트럼코, 트럼코. 야, 너 이 별명이 트럼코래. <laughs> 먹고 밭에 가나? 어디 가지? 마당을 배회하고 있는 김먹고씨. 김먹고씨. 먹고 좀 찍자, 마. 관종, 관종. 관종, 관종. 숲속을 누비는 꼬리 요정 같습니다. 아차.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림프절 마사지. 림프절 마사지. 림프절 마사지. 림프절 마사지. 저? 귀여워. <laughs> 우리 호두 왔어. 호두 이거 먹자. 호두 일로 와. 에휴, 자식 저렇게 소심해졌어. 호두 엄마 여기다가 부셔놓을게. 그럼 자. 옳지. 옳지. <laughs> 귀여워. 호두야 맛있어? 응? 우리 호두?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옳지. 응, 우리 테디베어. 형아들은 저 안에 있어. 걱정하지 마. 음, 귀여워. 동글동글 호두. 먹어, 먹어. 밥 더 먹고 가. 알지? 밥 더 먹고 가. 엄마 나는 청소하고 올게. 호두 많이 먹어. 응? 에이, 먹어. 갈 거야. <laughs> 에휴, 귀여운 녀석. 또 와.
<laughs> 주변으로 지금 귀요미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상귀요미, 상귀요미 아몽이가 무릎을 차지했고, 두 번째, 두 번째 귀요미 우리 보보가 지금 옆에서 찰싹 붙어있어요. 보보 일로 와. 응, 우리 보보. 우리 아몽이는 지금 무릎에 또 이렇게 찰싹 붙어갖고, 어, 백치 일로 와. 백치 일로 오세요. 백치 일로 와, 컴온. 지금 보보도 귀여워. 어디 붙어서 지금 예쁨을 받아야 될지 방황하고 있는 보보 선수. 보보야, 자신있게, 자신있게 달라붙어라. 아몽이 형처럼. 예쁨은 쟁취하는 거예요. 잘생긴 애 옆에 또 잘생긴 애. 도도야. 잘생긴 애 옆에 잘생긴 애. <laughs> 얼굴이 도도 잘생겼어. 얼굴이 도도. 도도의 똥양말, 보보의 흑양말. <laughs> 보보야, 이거 뭐야, 팥이야, 팥? 팥죽 담가 먹어야겠다. 우리 보보 팥으로. 엄마 팥죽 좀, 팥죽 좀 써주세요. 보보 파달로. <laughs> 엄마 팥죽 좀 먹을게요. 어휴, 아몽아, 보보 좀 그만 괴롭혀. 우리 애기 죽네 죽어. 아유, 정말 반쭈, 반쭈 보여주세요. 물지마, 하지마. 아유, 동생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너무 좋대, 너무 좋대. 그렇지. <laughs> 죽은 척한 거야? 귀엽게?